투자 좀 해보려는데 뭘 사야 할까요? 투자에 대한 내 나름의 생각을 설명했더니 그는 많은 도움이 됐다면서 웃는 얼굴로 돌아갔다. 몇 개월 뒤 다른 투자 세미나에서 그와 다시 마주쳤다. 지난번 물어본 투자건이 궁금해 진행 상황을 물어봤다. 실은 아직 망설이고 있어요. 지난번에 알려주신 투자처도 꼼꼼히 검토해봤는데 역시 리스크가 있는 것 같아서요. 더 안전한 곳은 없는지 오늘도 찾아보러 왔어요. 나는 할 말을 잃었다. 내 조언을 따르지 않아서가 아닌 투자의 기본조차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었다. 투자에는 당연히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다. 안전이 보장된 투자처는 존재하지 않는다. 100%가 될 때까지 행동하지 않는 사람은 부자가 되기 어렵다. 망설이는 사람들은 투자를 시작할 때도 투자 방법이나 투자처의 정보를 철저하게 조사한다. 하지만 100% 안전한 투자처란 게 있을 리 없고 전문가조차 시세를 정확히 맞추기는 불가능하다. 많은 사람이 사업을 하고 싶다는 꿈을 꾸면서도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거나 이익만 따져볼 뿐 행동으로 옮기지는 않는다. 몇 년 만에 만난 지인이 이런 사업 계획으로 창업을 생각하고 있다며 계획서를 내밀었다. 들여다보니 몇 년 전과 똑같은 내용이었다. 어이가 없어서 지인 얼굴을 쳐다봤는데 그는 문제의 심각성을 전혀 모르는 눈치였다. 어쩌면 지인은 지난 몇 년 동안 이 계획서를 가지고 꿈만 키워왔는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실제적인 한 걸음을 떼지 않는다면 그게 다 무슨 소용인가? 무엇이 됐든 100%의 성공 조건이 갖춰지는 일은 없다. 따라서 100%가 될 때까지 행동하지 않는 사람이 성공하는 일도 없다. 부자들은 100%가 될 때까지 기다릴 정도로 느긋하지 않다. 대부분 50%의 조건이 충족되면 행동하고 때에 따라서는 10%나 20%만 갖춰져도 행동에 옮긴다. 투자를 하는 부자들은 정보를 수집하면서도 도중에 행동하는 경우도 많다. 주식 투자를 시작할 때면 일단 관심이 가는 금융상품을 매수한다. 리스크에 대한 최소한의 지식은 갖추고 있으며 수익도 내지만 손해도 본다. 하지만 수익이든 손해든 반드시 얻는 게 있다. 실제로 매수를 해봄으로써 알게 되는 정보나 노하우가 있는 것이다. 손해를 입어 따끔한 맛을 봄으로써 배우는 것도 많다.
투자에 성공하는 이들은 언제나 당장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들이다. 창업에 성공한 사람들도 발빠른 창업가가 주를 이룬다. 성공하는 사람은 아이디어가 떠오른 즉시 관련된 책을 구입하거나 세미나에 참석하는 등 적극적으로 그 분야 전문가에게 조언을 얻기 위해 뛰어다닌다. 혹시 결정을 아직 내리지 못하거나 망설이고 있다면 먼저 시도해보고 먼저 경험해보자. 작은 성공이든 작은 실패이든 움직이는 행동은 언제나 성장의 밑거름이 되어줄 것이다.